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측정과 계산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 측정. 측정은 뭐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참값을 알기 위한 겁니다. 그럼 이 참값이 바로 뭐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또 이상적인 값을 우리가 참값이라고 불러요. 이상적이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이상적인 거에 도달할 수 없겠죠. 맞습니다. 그럼 따라서 이 이상적인 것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근처라도 가야겠죠? 그래서 그 근처를 가는 행위가 우리가 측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그 근처 가기 위해서, 즉 참값 근처를 가기 위해서 측정을 할 건데 우리가 혼자서 할 수 없겠죠? 그럼 뭘 이용해야 돼요? 그래요. 측정할 수 있는 측정 도구를 가지고 그 참값을 향해서 측정을 하러 갈 겁니다. 그러면 참값은 아니더라도 그 근처에 어떤 값을 발견하면 되겠죠? 그 값을 우리가 측정 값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값과 측정값 이 사이에는 뭐가 존재할 수밖에 없냐? 바로 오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참값을 우리가 구할 수 없는 거라고 했죠? 아주 이상적인 값이에요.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우리가 값만 구했어요. 그럼 그 사이에 차이가 존재할 텐데 이게 바로 오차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차는 참값과 측정값의 차이를 바로 참값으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해주면 오차가 됩니다. 오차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연오차와 계통오차. 또 이 계통오차는 우리가 고유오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우연오차는 내 잘못이에요. 계통오차는 내 잘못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측정 도구 잘못이에요. 간단하게 설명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연오차, 측정자의 뭐에 의해서? 그렇죠. 부주의에서 발생하는 오차를 우리가 우연오차라고 부르고 얘는 신뢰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얼마만큼의 그 측정자를 신뢰할 수 있느냐 이런 의미예요. 따라서 측정자의 측정 기술이 좋으면 내가 신뢰할 수 있고 측정자가 신중하면 내가 신뢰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부족하게 되면은 참값에서 측정값이 많이 벗어나기 때문에 오차가 커지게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아, 우연 오차가 커진다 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우연오차는 측정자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동일한 측정자라고 해도 측정할 때마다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내가 보는 눈금과 친구가 보는 눈금이 똑같긴 하지만 그 눈금을 읽는 방법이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겠죠. 서로 뭐 눈금을 읽는 방법을 맞춘다고 해요. 이렇게 했을 때 뭐 비커가 있을 때 여기가 눈금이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물이 채워져 있어요. 우리가 메니스커스라고 해서 액체가 채워져 있을 때 액체 여기 오목한 이 바닥면은 눈금을 읽어줘야겠죠? 바로 이 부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어요. 난 여기를 읽었어. 근데 친구 같은 경우는 살짝 빗나가서 여기를 읽었어. 어때요? 이만큼의 차이가 눈에 보이나요? 아무리 당연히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측정하는 그 면이 달라 보일 수도 있어요. 반면에 내가 오늘 측정하고 내일 똑같은 사람이 측정을 했어요. 똑같은 사람이 측정한다고 하더라도 바라보는 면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매우 정확하진 않아요. 약간이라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우연오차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연오차 같은 경우는 반복적인 측정으로 얻어진 결과의 평균값을 취하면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실험을 그냥 여러 번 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실험은 여러 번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정밀하게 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정밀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측정한 측정값 A와 그리고 측정값 B가 서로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다. 즉 정밀하다. 이렇게 부를 수 있고 측정값 A와 측정값 B가 매우 크게 차이 난다. 정밀하지 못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계통오차를 봅시다. 측정 방법과 측정 도구가 가지는 한계에서 유래한 것으로 우리가 이걸 고유 오차라고 합니다. 가치는이 아니라 가지는이에요. 따라서 계통오차는 실험 방법을 뭐랑 관련이 있느냐? 바로 타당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의 계통오차 또는 고유오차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계기오차, 두 번째 환경오차, 세 번째 이론오차, 마지막으로 개인오차가 있습니다.
많이들 계통오차라고 하면은 이 계기오차를 예를 많이 들어요. 계기오차 같은 경우는 그 측정 도구, 비커라든지 메스 실린더를 제작할 때 뭐 회사마다 다 제작을 하겠죠. 근데 뭐 정확하게 눈금을 표시하는 회사도 있고 아니면 설렁하게 눈금을 표시하는 회사도 있어요. 당연히 비싸면 비쌀수록 정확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그렇게 그 측정 계기를 제작할 때 불완전하거나 아니면은 마모 손실 등에 의해서 나타나는 오차를 우리가 계기 오차라고 부릅니다. 환경도 중요한 몫을 하는데요. 내가 오늘과 내일 실험할 때 그때의 장소의 온도하고 습도가 달라져. 그럼 당연히 실험도 약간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여기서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는 오차를 우리가 환경 오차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이론 오차라는 게 있어요. 한번 선생님이 샤를 법칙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샤를 법칙은 온도에 따라서 부피가 증가한다. 즉 온도가 증가하면 부피가 증가한다. 여러분들이 배웠을 때 정비례하는 그래프로 배웠을 거예요. 근데 실제 이론상에서는 이렇게 정비례하지만 여러분들이 주위에 있는 실제 기체로 사용하게 된다면 정비례하는 그래프가 나오지 않아요. 뭐 비슷한 경향성은 같지만 정확하게 정비례 그래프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를 뭐라고 부르냐? 바로 이론 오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측정자의 습관에 의해서 나타나는 오차를 개인 오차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러한 계통 오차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바로 여기 있는 측정 방법이나 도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는 어떤 용어를 쓰느냐? 바로 정확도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이라는 용어를 조금 더 알아보면 참값이 있고 측정값이 있습니다. 정확하다라는 의미는 이 측정값이 얼마나 참값과 가깝냐 이런 걸 의미해요. 참값과 측정값이 생각외로 엄청 비슷해요. 그 값이. 그럼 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고, 참값과 측정값이 이거는 정말 다른, 내가 정말 실험을 해서 얻어낸 값이 아닐 정도로 너무 크게 차이 난다. 그럼 정확도가 떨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실험을 통해서 계통오차를 줄이고, 즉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바로 정밀한 도구를 선택해야지만 조금이나마 계통오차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금 전에 설명했던 정확성과 정밀도라는 용어는 우리가 다시 한번 선생님이 언급을 해줄 건데, 방금 전에 말했던 정확성, 얘는 얼마나 참값과 비슷하냐, 참값에 가깝냐. 정밀도는 측정한 값끼리 얼마만큼 서로 일치를 하느냐, 이런 걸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 예시를 한번 볼게요. 참값이 54.441778g이래요. 얘를 재기 위해서는 엄청 비싼 저울로 측정을 했을 거예요. 이 작은 숫자 단위까지 그램 단위로 측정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여러분들 실험실에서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러한 테니스공을 욕실 저울로 측정했더니 당연히 우리 그 욕실 저울이라고 하면은 집에서 그냥 몸무게 재는 거 있죠? 그런 걸 의미해요. 그런 걸로 잴 때는 정확하게 잴 수 있을까요? 당연히 정확하게 못 재겠죠? 그런 것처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쟀더니 첫 번째에서 0.1kg, 100g이 나왔고, 두 번째는 무게가 안 나온다. 0.0kg. 세 번째는 0.1kg. 얘도 마찬가지로 100g이 나왔어요. 참값과 멀기 때문에 정확도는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들 사이에도 100g씩 차이가 나요. 그럼 측정값 사이에도 너무 많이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정밀도도 떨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험실 저울 한번 볼게요. 실험실 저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냥 실험실에서 볼 수 있는, 학교 실험실에서 볼 수 있는 보통의 저울입니다. 얘도 세 번에 걸쳐서 측정을 했는데 54.4, 54.5, 54.3이 나왔어요. 참값이랑 대충 가장 큰 값은 비슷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 참값이랑 뭐 거의 비슷하다, 정확성은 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들 사이에 얼마만큼 차이나요? 0.1g, 0.1g씩 차이가 나죠? 이 0.1g이 여기에 있는 유효 숫자, 여기 있는 숫자들과 비교했을 때 매우 큰 값입니다. 따라서 정밀도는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분석용 저울을 봅시다. 이름부터가 엄청 정확하게 재는 저울이다 라고 이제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보니까 소수 넷째 자리까지 그람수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당연히 54.44까지 일치하니까, 441까지 일치하니까 여기 54.441까지 일치하죠. 그래서 참값에 거의 가까운, 즉 정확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고, 이들 사이에도 엄청 작게 차이 나요. 그 차이가, 오차가. 따라서 정밀도도 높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그림으로 한번 보게 되면 요 기준이 바로 참값이에요.
그리고 측정한 요것들 각 점들이 바로 뭐냐? 바로 측정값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참값의 측정값, 웬만한 측정값들이 몰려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잘 보면은 얘와 다르게 한 곳으로 몰려있어요. 이렇게 봉우리가 높다는 거는 조금 더 자기 측정한 값끼리 서로 편차가 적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정밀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을 보니까 참값으로부터 좀 많이 떨어졌죠? 그럼 참값과 많이 나온 측정값이 서로 잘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정확하지 않다, 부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고, 반면에 지들끼리는 오밀조밀 잘 모여 있어요. 즉 측정값끼리는 잘 모여 있다는 것은 그래도 정밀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세 번째 보면은 참값과 가장 많은 빈도가 많이 나온 측정값이 거의 일치하죠. 그래서 얘는 정확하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1번과 2번 그래프에 비해서 넓게 퍼져 있어요. 즉 측정값끼리는 서로 편차가 크다. 따라서 정밀하지 않다, 부정밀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 그림을 보면 참값으로부터 멀어지고 그리고 측정값 사이에서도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부정밀하다, 부정확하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측정과 계산 두 번째 유효 숫자. 화학 실험에서 사용하는 물리량은 다양한 측정을 통하여 구해지며 이렇게 구한 측정값의 오차를 최소화하고 측정한 값의 불확실도를 표현하기 위해 유효 숫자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즉 유효 숫자의 개수는 실험적으로 측정한 값이나 계산으로 얻은 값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한 숫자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 유효 숫자를 이용하면 측정 또는 계산한 값의 의미 있는 자릿수를 명확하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효 숫자에 대해서 아마 처음 들어봤을 텐데 이 유효 숫자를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의미 있는, 즉 유의미한 숫자라고 알아두면 좋아요. 의미 있는 숫자예요. 내가 측정한 그 눈금의 숫자들, 내가 눈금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비커에 있는 그 물의 양이 뭐 178ml 나왔어. 그럼 1, 7, 8 이러한 숫자들이 나에게는 의미가 있겠죠? 그렇게 의미 있는 숫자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유효숫자 규칙이 있는데 이 규칙을 같이 한번 알아볼 겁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0이 아닌 숫자들은 모두 유효 숫자이다. 0이 아닌 숫자들.
그래서 여기 보면은 0이 아닌 거 2, 2, 3, 5. 그럼 유효 숫자는 총 몇 개다? 4개다. 여기 1, 2, 3. 다 0이 아니죠? 그럼 유효 숫자는 3개가 됩니다. 두 번째, 0이 아닌 숫자 사이의 0은 모두 유효 숫자죠. 여기부터가 이제 0이 문제예요. 이 0을 우리가 의미 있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의미 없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의미가 있으면 유효 숫자, 의미가 없으면은 유효 숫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숫자하고 숫자, 이렇게 숫자하고 숫자 사이에 있는 이러한 0들은 의미가 있다, 없다? 그렇죠. 의미가 있다. 그래서 얘는 유효 숫자가 숫자와 0까지 포함하니까 6개. 여기에는 0도 마찬가지예요. 숫자하고 숫자 사이, 0이 아닌 숫자하고 숫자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이 0도 유효 숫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총 유효 숫자의 개수는 1, 0, 5, 2 해서 4개. 세 번째, 소수점 뒤에 따라오는 0들은 모두 유효 숫자다. 우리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은 소수를 구해라 하면 예를 들어서 1.2 이렇게 쓰지 1.20 이렇게 안 쓰죠. 굳이 이 뒤에 0을 쓰는 이유는 얘가 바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 뒤에 있는 0이 의미가 있으려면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유효 숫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3, 2, 2는 일단 유효 숫자가 맞고 소수점 뒤에 오는 0, 0 얘도 유효 숫자이기 때문에 총 이거 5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있는 12.00kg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있는 1, 2 이 숫자는 유효 숫자가 맞고요. 소수점 뒤에 오는 이 0도 유효 숫자이기 때문에 총 유효 숫자는 4개입니다. 4번 1보다 작은 수에서 소수점 앞의 0과 소수점 뒤에서 0이 아닌 숫자 앞에 오는 0들은 유효 숫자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보이는 것처럼 <clears throat> 소수점 앞에 오는 것과 소수점 뒤에 오는 것, 얘네들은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보통 0이 아닌 숫자와 0이 아닌 숫자 이 사이에 있지 않죠? 그럼 얘는 의미가 없다. 단순히 자릿수만 나타내 준 거다. 그럼 유효 숫자는 뭐냐? 이 뒤에 오는 1, 2, 0, 4 총 4개입니다. 밑에 있는 것도 똑같이 하면은 얘네들은 단순하게 자릿수를 나타내는 거고 2하고 3과 2하고 3이 유효 숫자이기 때문에 이 유효 숫자는 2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5번이 살짝 헷갈릴 텐데요. 잘 보면은 여기 0 뒤에 이렇게 오는 애들, 얘네들은 단순하게 자릿수만 채워지기 때문에 우리가 유효 숫자가 아니라는 게 확실해요. 하지만 소수점이 아닌 부분, 즉 정수 부분에서 이 0이 과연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 이걸 알아봐야 돼요. 근데 얘는 알 수가 없어요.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 그래서 실제로 유효 숫자를 나타낼 때는 옆에다가 써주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 과학적 표현 방법을 씁니다. 아래에서 바로 과학적 표현 방법을 쓸 거예요. 그럼 이런 값이 나올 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 6300 유효 숫자가 두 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는 다 써놓을게요. 유효 숫자가 여기까지 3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는 4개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단순하게 6300m, 6300m라고 쓰면은 어떤 게 유효 숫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얘를 과학적 표현 방법으로 쓰게 되면은 어떤 게 유효 숫자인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완전수를 먼저 한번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완전수라는 거는 불확실이 전혀 없는 수, 무조건 확실한 수예요. 내가 얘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렇게 불확실한 게 아니라. 따라서 완전수는 측정값과 달리 계산해서 유효 숫자의 수를 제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건의 개수를 세는 것처럼 똑 떨어지는 정수, 이런 것들이 완전수고요. 단위 환산처럼 정해진 거, 1m는 100cm, 얘도 완전수고요. 수학적 관계식에서 등장하는 상수, 반지름 같은 경우는 지름의 2분의 1이죠. 그랬을 때 여기는 2, 얘를 뭐라고 부른다? 바로 완전수라고 부릅니다. 자, 방금 전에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저러한 숫자들을 과학적 표현 방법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 화학에서 다양한 특정값을 표기할 때 극단적으로 크거나 작은 수들은 과학적 표기법을 많이 이용합니다. 측정값의 과학적 표기법에는 우리가 소수부와 지수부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소수부 같은 경우는 여기 적혀져 있는 것처럼 1과 1보다 크거나 같지만 10보다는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수 부분에 있는 여기 지수, 얘는 정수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소수부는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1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는 작은 수로 표시하고요. 그리고 지수부는 원래의 수의 크기를 알 수 있도록 10의 지수로 표시하게 됩니다. 즉, 이 y값에는 0.5라든지 1.7 이러한 소수가 들어가면 안 되고 1, 2 또는 마이너스 1, 0 이런 것처럼 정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또 소수부는 반드시 뭘로 나타낸다? 유효 숫자들로만 우리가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여기에 있는 위에 있는 6300m라는 요 값을 우리가 유효 숫자가 뭔지 잘 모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과학적 표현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유효 숫자인지 알 수 있느냐? 바로 이 소수 부분을 반드시 유효 숫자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5983이라는 거를 과학적 표기법으로 나타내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 앞에 있는 유효 숫자 5, 9, 8, 3 유효 숫자가 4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0.00034 같은 경우는 3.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선생님이 더 한 가지 추가적으로 예시를 들어본다면 만약에 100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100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얘 유효 숫자는 몇 개일까요? 일단 1 한 개죠. 그리고 아까 위에서처럼 6300m를 표현했던 것처럼 뒤에 있는 0이 유효 숫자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런데 얘를 과학적 표현으로 선생님이 표기를 했어. 이렇게 1.0 곱하기 10의 제곱이라고. 그러면 유효 숫자는 몇 개예요? 그렇죠. 소수점 밑에 있는 0은 의미가 있을 때만 써준다고 했으니까 유효 숫자는 하나, 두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100이라고 표현했을 때는 유효 숫자가 몇 개인지 몰랐지만 이렇게 과학적 표현 방법으로 표시를 했을 때는 유효 숫자가 몇 개인지 확연하게 구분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과학적 표현 방법으로 쓰는 연습을 꼭 해야 됩니다. 자, 밑에 있는 예시들 한번 볼게요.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제곱. 얘는 당연히 앞에 있는 정수 부분이 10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틀린 표현이죠. 그래서 얘를 올바르게 고쳐주면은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10보다 큰 수로 표현했기 때문에 10보다 작은 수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얘는 조금 더 선생님이 풀어서 한번 써볼게요. 1.46 곱하기 10. 요 부분이 14.6이죠? 그럼 곱하기 10의 3승. 그럼 얘를 여기 있는 10, 10 얘를 합치게 된다면은 1.46 곱하기 10의 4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는 뭐가 문제예요? 그렇죠. 지수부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숫자는 반드시 뭐라고 했어요? 정수로 쓰여져야 된다고 했죠? 여러분 한번 계산기로 두들겨 보세요. 얘를 한번 계산기로 딱딱딱딱 두들기면은 얼마가 나오냐? 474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선생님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럼 얘는 4.74 곱하기 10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유효 숫자를 좀 지켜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 이렇게 써 있는 경우 숫자, 표현하게 되면 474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유효 숫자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요 소수점 아랫자리 얘를 봐야 돼요. 소수점 아랫자리가 한 자리가 있죠? 얘가 바로 유효 숫자의 개수입니다. 그럼 얘는 유효 숫자가 몇 개가 나올 수 있냐? 바로 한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한 개가 나올 수 있으면은 얘를 이런 식으로 적지 말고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 유효 숫자 한 개니까 앞에는 얘만 해당되겠죠? 근데 뒤에는 7을 그대로 다 버릴 수 없으니까 얘를 반올림 해주게 됩니다. 그럼 따라서 5 곱하기 10의 2승이라고 적을 수가 있어요. 뒤에서 배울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도 봅시다. 얘도 문제는 뭐예요? 여기는 지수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정수가 아니라 소수로 표현됐죠. 그래서 이것도 계산기로 막 두들겨 보면 얼마가 나오냐? 2.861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얘도 유효 숫자를 지켜줘야겠죠? 유효 숫자를 보는 방법은 소수 아랫부분에 유효 숫자 개수를 보면 된다고 했어요.
소수 지수 부분에서 소수 아래 부분의 유효 숫자는 5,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그럼 얘도 유효 숫자가 하나가 돼야 돼. 그래서 나머지 8, 6, 1을 다 버릴 수 없으니까 8을 올려줘서 뭐라고 할 수 있다? 그렇죠. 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